안녕하세요, 샤이니 블링블링 종현입니다. 불카미노. 당신은 검객 1인가요?
하지마, 진짜 아파, 아파, 아파.
검객 1?
1인가 2인가?
태민이가? 이제 누나가 딱 다치잖아. 그러기 전에 이제 저쪽에서 저 대나무를 한 두 번 밟고 땅으로 두 바퀴 돌면서 내려와. 할 수 있겠어? 어, 그래? 그럼 하지 마.
한 번만 보고서 갈게요. 빨리 가자.
네, 오늘 매화꽃 좀 뿌리셨는데 어때요?
자, 해 지고 있어. 한두 명 정도는 더 해봐야 되거든.
좀 재밌었고요. 알바할 맛이 나요.
보여주는 것도 찍으면 어때요?
네, 감독님?
네.
아프냐?
아파요.
나도 아프다.
어디가? <laughs> 나으리 소녀.
왜 이렇게 이쁘냐? 너의 이쁜 미모를 용서할 수가 없다.